자비를 증장하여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고해에서 해탈케 하기 위한 참회에 깊이 젖게 합니다. 십선계. 죽이지 말라, 훔치지 말라, 사음치 말라, 거짓말 말라, 사기말 말라, 이간질 말라, 악한 말 말라, 탐욕치 말라, 성내지 말라, 무지치 말라. 용화정토 미륵대 불전 기도 성취 발원문. 세존이시여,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제세시 기원정사의 도량에서 설법하실 때 다음과 같은 예언의 말씀을 하셨다. 인생의 근본적 고통인 생로병사의 사고와 이별리고, 원증회고, 구부득고, 오온성고 등 팔고와 백팔번뇌, 그리고 나아가 팔만 사천의 걱정과 근심이 그칠 날이 없이 고뇌로 가득 찬 이 사바세계가 장차 무너지고 다음으로 열려지는 세계는 지혜와 복덕이 무량하고 자비가 넘쳐나는 하늘과 땅은 나와 더불어 생명의 뿌리가 같고 한 뿌리에서 나온 우주 삼라만상은 나와 더불어 둘이 아닌 한 몸뚱이의 생명체라는 것을 깨달아 이웃의 슬픔과 괴로움을 곧 나의 슬픔이요 나의 괴로움이라는 것을 깊이 인식하고 동체 대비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상경하애의 자비가 넘쳐나 절대 자유 평등 평화 동체 안락의 세계가 벌어지니 그 세계가 바로 용화정토요 그 세계가 불세불이 자시 미륵존 여래불이니라. 그 복덕의 정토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대개 사바세계에서 나의 가르침인 고집멸도 사성제와 팔정도 십이연기의 법문을 듣고 정혜를 쌍수로 닦고 신구의 산업으로 십선도행과 육바라밀행을 실천 수행한 사람들이 태어나는 곳이기도 하느니라. 그리하여 미륵 부처님께서 단지 삼 회 설법으로 이십팔여억의 대중이 아라한의 불과를 증득하여 무량한 공덕을 성취한 불보살님들과 함께 사는 세계가 바로 미륵용화정토이니라. 그러나 참나 진아를 무명업식으로 말미암아 잊어버리고 탐진치 삼독심과 재, 색, 식, 수, 명 등 오욕의 욕망으로 영원한 시간과 공간 앞에 순간에 머물다 사라져가는 환아요 망아를 진정한 나인 줄로 착각하고 아집과 독선으로 자기 중심의 욕망만을 향하여 끝없이 대립하고 갈등하여 그로 인한 부조리적 삶의 범람으로 고뇌로 가득 찬 이 사바세계의 지구촌을 하루속히 정화하여 지상극락의 용화정토를 구원하기 위하여 미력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자비도량 참법을 간행하니 인연이 치중한 불자님들과 재현님들께서는 지심으로 봉독 참회하여 신구의 삼업을 청정케 하시고 십선도행과 육바라밀행을 실천 수행하시어 다생금내로 쌓은 무명의 죄업장을 소멸하시고 용화정토에 태어나시어 미륵존불의 삼회 설법도량을 만나 대진리의 높은 법문을 들으시고 무상대각을 성취하시어 일체의 무명중생을 제도하시고 이 우주 법계가 불국정토가 되게 하소서. 거룩한 부처님 전에 돈수 백배하옵고 지극한 마음으로 기도하오며 발원하나이다. 끝으로 이 법공양이 유포되기까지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지극정성 기도하시는 모든 회원님들 거룩한 발원이 원만 성취되길 기원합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 자비도량 참법기. 이 참법은 양무제가 황후 치시를 위하여 편집한 것이다.
치시가 죽은 후 수삭이 되도록 무제가 항상 생각하고 슬퍼하여 낮에는 일이 손에 잡히지 않고 밤에는 잠시 이루지 못하였다. 어느 날 침전에 있노라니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내다보니 큰 구렁이가 전상으로 기어 올라오는데 뻘건 눈과 날름거리는 입으로 무제를 바라보고 있지 아니한가. 무제가 크게 놀랐으나 도망할 수가 없었다. 할 수 없이 벌떡 일어나 구렁이를 보고 말하였다. 짐의 궁전이 엄숙하여 너 같은 뱀이 생길 수 없는 곳인데 반드시 요망한 물건이 짐을 해하려는 것일지로다. 뱀이 사람의 말로 임금께 여쭈었다. 저는 옛날의 치시옵니다. 신첩이 살았을 적에 육궁들을 질투하여 성품이 혹독하여 한번 승을 내면 불이 일어나는 듯 활로 쏘는 듯 물건을 부수고 사람을 해하였더니 죽은 뒤에 그 제보로 구렁이가 되었습니다. 입에 넣을 음식도 없고 몸을 감출 구멍도 없으며 주리고 곤궁하여 스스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비늘 밑마다 많은 벌레가 있어 살을 빨아먹으니 아프고 괴롭기가 송곳으로 찌르는 듯 합니다. 구렁이는 보통 뱀이 아니므로 변화하여 왔사오니 궁궐이 아무리 깊더라도 장애가 되지 아니하옵니다. 예전에 폐하의 총애하시던 은혜에 감격하여 이 누추한 몸으로 폐하의 어전에 나타나 간청하오니 무슨 공덕이든 지어서 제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제가 듣고 흐느껴 감개하더니 이윽고 구렁이를 찾았으나 보이지 아니하였다. 이튿날 무제는 스님들을 궁궐 뜰에 모아놓고 그 사실을 말하고 가장 좋은 계책을 물어 그 고통을 구제하려 하였다. 지공 스님이 대답하였다. 모름지기 부처님께 예배하면서 참법을 정성으로 행해야 옳을까 합니다. 무제는 그 말을 옳게 여기고 여러 불경을 열람하여 명호를 기록하고 겸하여 생각을 펴서 참회문을 지으니 모두 열 권인데 부처님의 말씀을 찾아서 번거로운 것을 덜어버리고 참법을 만들어 애참하였다.
어느 날 궁전에 향기가 진동하면서 점점 주위가 아름다워지는데 그 연유를 알지 못하더니 무제가 우러러보니 한 천인이었다. 그는 용모가 단정하였다. 무제에게 말하기를 저는 구렁이의 후신이옵니다. 폐하의 공덕을 입사와 이미 도리천에 왕생하였사오며 이제 본신을 나타내어 영험을 보이나이다. 그리고 은근하게 사려 하고는 마침내 보이지 않았다. 양나라 때부터 오늘까지 천여 년 동안 이 참회본을 엮어 지성으로 예참하면 원하는 것은 모두 감흥이 있었다. 혹시 그런 사실이 감추어지고 없어질까봐 두려워 대강 기록하여 여러 사람들에게 알리는 바이다. 정단찬. 버들가지 청정한 물 삼천세계에 두루 뿌려 팔공덕수 공안성품 인간천상 이익하니 아기들은 고통 벗어나 죄와 허물 소멸하고 불길변에 연꽃 피네. 나무 청량지 보살 마살, 나무 청량지 보살 마살, 나무 청량지 보살 마살. 광명지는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즈바라 프라바를 타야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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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즈바라 프라바를 타야훔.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츠바라 프라바를 타야훔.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츠바라 프라바를 타야훔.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츠바라 프라바를 타야훔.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츠바라 프라바를 타야훔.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츠바라 프라바를 타야훔. 아미타불 종자지는 옴 바즈라 다르바 흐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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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다즈바 다르바 흐릿, 옴 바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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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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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릿.